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테인레스 모카포트 중에서 비너스 모델 네 컵짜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얘는 무사 두 컵, 얘는 비너스 네 컵. 크기가 좀 차이가 있죠. 얘는 두 컵짜리고 얘는 네 컵짜리고. 똑같이 소재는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고요. 또 무사와 비너스의 차이점이라면 얘는 커피액이, <laughs> 집에는 소주잔을 하겠습니다. 커피액이 한 잔, 커피액이 한 잔 정도. 커피 추출이 비너스는 한 소주잔으로 한 두 잔 정도 나옵니다. 음, 아메리카노를 한, 난 한 번에 마실 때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는 마셔야 된다, 한 컵에. 그러면 이 비너스가 괜찮았던 것 같고요. 한 번 마실 때 한 삼백 밀리리터 정도의 커피를 마신다. 그러면 무사 두 컵짜리가 삼백 밀리리터 정도 커피를 마시기에는 적당했습니다. 거의 투샷처럼 나오거든요. 한 컵은 아메리카노 만들고 한 컵은 라떼로 해서 그렇게 마셔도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물통이나 이런 걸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얘는 커피가 추출되는 추출구 쪽이고요. 얘는 네 컵, 얘는 두 컵. 크기 차이가 좀 나죠? 이렇게 음, 거의 한 두 배 정도 납니다. 무사는 여기 안에, 어, 커피가 추출되어서 고이는 쪽이 되게 좀 넓어요. 비너스는 이렇게 추출돼서 고이는 쪽이 이렇게 조금밖에 안 돼요. 이렇게 너무 좁아서, 좁다 그래야 되나 이게, 하여튼 이 고이는 곳이 좁아가지고 이거 세척하기가 조금 찝찝합니다. 이게 약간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일단 뭐 커피, 커피 추출액이 많이 나오는 게 <laughs> 일단 마음에는 듭니다. 네, 얘는 두 컵, 얘는 네 컵. 또 무사는 약간 이렇게 요 정도 크기의 물통 사이즈고요. 거의 두 배 정도 나죠. 옆에서 보면 요 정도. 오래 사용했더니 약간 바닥면이 <laughs> 요렇습니다. 얘는 한 몇, 한 세 달 정도 쓴 것 같아요. 음. 그리고 커피 넣는 바스켓, 얘는 무사, 얘는 비너스. 요 정도 크기 차이가 납니다. 무사는 요 스푼으로 한, 한 컵, 한 번 정도만 넣으면 되고요. 얘는 한 두 번, 얘는 한 번, 두 번을 담아야지, 음, 꽉 차는 것 같더라고요. 약간 다른 게 크기도 차이가 있지만 이 비너스하고 무사의 차이는 이 고무 패킹, 고무 패킹이 조금 다릅니다. 어, 얘는 무사고 얘는 비너스인데요. 무사의 고무 패킹은 하얀색이 불투명의 하얀색, 어, 커피 때가 표가 납니다. 묻으면요. 그 다음에 비너스는 고무 패킹이 약간 하얀데 약간 투명한 그런 세질, 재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, 음, 세척을 해도 잘 씻겨지고요. 이렇게 무사의 고무 패킹처럼 얼룩이 남지 않는 그런 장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 스테인레스 모델을 구매하시고 나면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습니다. 요런 알루미늄 소재의 모카포트를 사용하시면 처음에 이거 그냥 몇 번 커피만 추출하면 되거든요. 그렇게 간단하게 바로 세척해서 사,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스테인레스는 광택제라 그러나 이 처음 사용하기 전에 세척을 따로 해주셔야 됩니다. 모든 스테인레스 식기류들이 다 그렇겠지만 광택제를 조금 기름으로, 음, 여러 번 꼼꼼히 이렇게 세척을 해주셔야 한다는 거. 제가 가지고 있는 모델들 중에 커피 맛은 얘가 단연코 일 위입니다. 알루미늄 모델이 정말 맛있습니다. 맛있긴. 뭐 혹자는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알루미늄 맛 때문에 커피 맛이 <laughs> 맛있을 것이다. 음, 어, 약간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도 같고요. 근데 얘가 제일 커피가 진하고 그 맛이 약간 거칠어요. 거칠고 진하고. 그런데 맛있어요. 얘는 라떼로 해도 맛있고, 어, 아메리카노로 해도 맛있고. 음, 이 스테인레스 모델들은 좀 커피가 맑고 청아하게 나오기 때문에 주로 아메리카노 먹는데 많이 쓰고요. 어, 맛은 얘가 일 등, 알루미늄 모델 일 등, 그 다음에 둘, <laughs> 비등비등합니다. 그래도 샷이 추가되는 비너스가 좀 맛있어, 맛있다고 해야 되나? 뭐 하여튼 비등비등합니다. 이 두 컵이나 네 컵이나 무사나 비너스나 커피 추출액 자체는 맑고 그 다음에 약간 심심한 듯한, 어, 그런 느낌은 좀 있습니다. 얘는, 음, 제가 지금 추가 있는 모델을 사용해서 그런데요. 어, 훨씬, 어, 이 추가 있는 알루미늄 모다, 모델보다는, 음, 요 스테인레스 추가 없는 모델이 커피 추출하는데도 시간을 더 적게 사용하고 빨리 추출되고 조용히 추출됩니다. 영상 오랜만에 찍으니까 어색하네요. 보이나? 안 보이네. 자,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원두는 모카포트 전용 원두 가루고요. 보이십니까? 지금 얘는 쟁여두고 있는 애입니다. 이렇게 있는데도. 그래서 얘는 두 컵, 한 컵 넣고 두 번. 아, 요 손맛. <laughs> 음식의 맛은 뭐다? 손맛이다. 이렇게 한 컵 정도 넣어주시면 실제로 커피 추출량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돌려봅시다. 두 컵, 네 컵, 고고고. 어, 불이 안 붙었어. 무사는 벌써 추출이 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비너스가 한 네 컵 정도 되는 물의 양이 크니까 양이 많은 거 나옵니다. 나옵니다. 그러니까 조금 시간이 걸렸던 것 같은데 정말 순식간에 이게 커피가 추출되죠. 아, 이 생각보다 이 모카포트가 음, 시간이 많이 안 걸립니다. 핸드폰이 마팅에 갔습니다. 커피, 커피 끓이는 위에서 찍었더니 어, 무사도 이제 아, 초점을 못 잡네. 아, 무사도 이제 <laughs> 추출됐습니다. 끝. 가스불 위에서 <laughs> 핸드폰으로 찍다가 얘가 급 사망 직전입니다.
헐. 일단 얘를 살리고 다시 영상을 찍어야겠어요. 아이폰이 사망 직전까지 가서 지금 냉동고에 있습니다. 비너스 커피 추출액 원샷. 오, 딱 투샷 나오네요. 어쩔 수 없어요. 아유, 요 정도 나옵니다. 아우, 애썼네. 아니, 물이 있는데. 자, 이만큼. 얘는 비너스 네 컵짜리. 네 컵짜리는 요 정도까지 추출이 됩니다. 얘는 <laughs> 무사 두 컵. 오늘 정말 추출이 많이 안 된 날이에요. 하, 너무 차이 난다. 이렇게, 요렇게 둘까요? 음. 냉동고에 넣었더니 살아났습니다. 오. 휴.